어기지 말고요.
네.
정지 행동 어기면 그게 더 페널티가 크니까.
아니, 정지행동 때문에 제가 시너지에 도트리트를 못할 때가 좀 있어가지고, 아, 안 그래도 오늘 피 출렁이는데, 아니 뭐냐, 길 출렁여서
전투기도 전장의 노래 대명도
팔로나에서 기도해야 된다.
대왕도
이번엔 깊이 안 빼먹을게요.
근데 이게 딜이 맞는 딜인가? 잘 모르겠어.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질 컷이 너무 많고, 누가 더 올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 누가 더 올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일단 제가 진짜 낮게 나오긴 하는데, 한시?
사실 둘
음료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미안해.
아니야. 근데 원래 저희가 좀 아슬아슬한 상태예요, 지금. 보세요.
아, 나 오늘 딜 어떻게 해야 돼?
딜러들이 조금 더 올리는 게 나을 텐데 어떻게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아니야, 우리 나이 할 때도 이랬다가 딜 남았잖아. 내일은 깬다.
맞아. 맞아. 나이 사이 때도 이러다가 갑자기 딜이 다 됐잖아.
응.
이번에도 그럴 수도 있어.
그거 곱씹지 말고 그거 곱씹다가 기절한다 또.
음,
이거 밖에.
오늘 춤이 발음 진짜 안 걸리네.
번기사. 나 번기 용기사, <laughs> 번기사라 해버렸어.
번데기.
번데기 용기사 만들었네. 나 오늘 세일에 똥쟁이로 만들고 번데기 용기사 만들어버렸네. Sorry. I'm so sorry.
터져요.
뭐가요? 똥쟁이가요?
<laughs> 아?
<laughs> 학자물.
허허허. 다 여러분을 사랑해서 그런다.
예.
나 얼음 줘. 아, 얼음 줘.
나이트 얼음이야?
나이트 얼음이야.
살려줘. 나도 싫어. 나이트 얼음인 거. 모두가 unhappy한 나이트 얼음.
그러니까.
아, 네.
이거 좀 멀어요, 애가.
아.
미안해. 아, 이래서 내가 어디다
선물 나.
네.
나갔어.
선물 앞다시.
세렌이 이번에도 제가 비빌게요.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제니님 제가 갑니다. 나 중앙. 다 비켜.
네. 저 위로 나갈 거예요. 세렌님 놀라지 마세요.
저 외곽으로 가면, 외곽으로 가면. 오케이, 오케이. 멋있어. 근데 너무 아늑해.
감기 보라.
뭐야, 뭐야, 뭐, 저기, 좀 나오지 않게 왜 <laughs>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
이것 봐. 또 소환사는 생중을 되잖아. 난 조용히 들어갔는데.
아니, 그걸 누가 고민 안 하냐고. 고민 안 하는 게 이상한 거라고. 권력에
난 고민 안 하고 들어갔어.
찌든 은신인 같으냐고.
그래, 나 권력에 찌들었다.
하긴 힐도 안 맞으면서 은신이면 그럴 수밖에 없죠. 이제 다 나약한 탓이죠.
고마도사님, 저 소환사를 처형시켜 주십시오.
네, 뭔 말이잖아요. 맞는 말이잖아.
문재인 대통령님, 호로를 처형시켜 주십시오. 국민 처형을. 예? 아니, 호로리요, 힐러 말고. 호로를. 그래서 막 컷할 거야. 미워?
뭔데?
내가 웃겨?
웃겨.
이런 내가 우스워?
웃어.
아, 우스워? 알겠어. 맞아, 나 우스워.
죽여, 죽여. 됐다. 아, 웃겨 죽을 것 같아, 지금. <laughs> 우습고.
좋구나.
미친 것 같아. 아,
이러는 거 정말 우습고 유치해. 까세요.
오늘요?
네, 괜찮아요.
아, 괜찮지 않을까요?
님의 탕약 필요 없어도.
어차피 힐러라서.
뭐? 아니, 펄에
근데 그거는 한자가 못 채워, 어차피.
딜러가 좀 더 해야 돼. 어쩔 수 없음. 님은 11개나 꼬라박으면 됩니다. 아니, 그 딱 게 아니잖아, 바보야. 제 이름 바보, 내가 아무도 몰라줘.
저희 그 뭐냐, 마지막 올마이티 그 하고 나서 쉐어징 딱 터질 때 그때 다 같이 올리는 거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럴 정신이 있으면.
어, 너 정신이 있으면.
제가 얘기는 해줄 거예요.
나 밑에 할 거야, 나 밑에 할 거야, 나 밑에 할 거야.
아, 그 마지막 올마이티 쉐어징 터지고 나서.
나 밑에. 마지막 올마이티 체력 터지고 나서.
쉐어징 딱 터지자마자. <laughs> 뭐야.
적, 적, 적.
아,
와, 호로님 쉴드 모임?
예? 부럽죠? <laughs> 애기 쉴드요.
아, 네.
네.
아, 네, 뭐, 네.
네, 아래, 뭐, 던진비.
존나 뛰어. 뛰어.
하나, 둘, 주세요.
하나, 둘, 들어가요. 뽕.
지금
우리 내일도 공대 있네. 내일도 만나네.
뒤에 유머리 고스트 빌리요.
볼게요. 웜홀. 5번, 6번, 7번, 8번, 1번, 2번 조심하시고
한시,
자기 순번 끝나면 나가는 거 잊지 마세요.
번호 확인.
이동 소수번호 전직 키는 거 잊지 마세요. 자기 순번은 5번, 6번 들어가 있으세요. 5번, 6번 다음에 7번, 8번 준비. 7, 8, 1, 2 들어가세요. 오케이, 중앙 12시 오세요.
딜러 확인할게요. 됐어요.
오케이, 좋아요.
메가올리. 오호로로, 오호로로.
이상하다. 나 분명히 넣을 거 다 넣었는데. 아니요, 17분이나 남았는데. 저 음식 모자라서 전 죽었어요.
7분.
기동.
오늘 이제 자원 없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딜러들은 숨 쉬어도 돼요. 구출 갖고 놀고 계세요.
또 그냥 광칠게요.
뭔 소리야.
야.
이런 내가 우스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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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내가 막, 어? 막 반응해주고 그러니까 재밌는 거지?
가서 가겠다.
이런 내가 우스워?
당신만 보면 웃음이 나.
나만
막주니까 누구 힘내봐요. 뭐 못 깨더라도 너무 방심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어.
화이팅!
화이팅!
네? 이 올마하고 시너지 올릴 때 쉐어 맞고 도화운결이 5초 남아요?
도움결이
아, 바로 올리면 안 맞아요? 그러면
원래 하죠?
아, 그 대사 치면 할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사팀.
대사 치면 다 올리는 거예요.
응, 응.
얘기해 줄게요.
세레님이 이 올마이티 때 우리 안 돌린대요. 딜러가 알아서 움직여달래요.
응? 아, 이 올마 때 안 움직인대요?
네. 이 올마이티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올마이티 끝나고 나서 어차피 오는 거 없으니까 안 움직인대요.
아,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집중해서 가봐요.
파이팅,
상어 까고.
전장의 내연기 전투기도
떡상 상자 볼게요.
거리.
전세 치실 분들 치세요.
행동.
행동.
그 다음에 정지예요. 정지 미리 그냥 다 풀어주세요.
미리
다 풀어주세요. 손 놔요, 손 놔요. 아직
됐어요.
없어요.
헤어 볼게요.
공 볼게요. 볼게요. 정수기 올라가 주셔서 고마워요. 됐어요. 한 개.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피 채우고 약간 깨서 볼게요.
네? 뭐 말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 사이린이 너무 위로 올라가셔서 저 그때 그냥 조금 11시 1시 쪽 가니까 들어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성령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참, 난 또 그런 것도 모르고.
이거 잘 봐요.
행동. 행동 정지.
행동 정지. 행동 정지예요.
잠깐만. 이거 어디야?
이쪽, 이쪽, 이쪽.
거기에요?
네. 행동 정지예요. 행동 정지. 행동 정지.
나 여기 맞아요?
행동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행동 정지. 행동 정지, 정지.
정지.
멈춰요. 아직. 오케이.
아,
좋아요.
됐어요.
존나 무서워.
저기 원래 좀 자리가 무서워.
어. 아,
도원결의.
볼게요.
뱉어볼게요.
그냥 지금 늦었어요. 안. 네네네. 괜찮아요.
그 여러 개.
그 여러 개.
한 개 D.
한 개 뒤. 어둠 아래에요.
한 개니까 상관없지 않나?
네, 산개니까 상관없어요.
맞고, 산개.
출점 움직이지 마세요. 잠깐 힐 받은 다음에. 어디였죠?
B, D, D.
D, D, D. 아우, 씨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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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아유, 정말. 이거 뭐야.
아니, 사모야.
줄기 참는 중.
솔직히 참으세요.
네.
올마이티예요. 지우고.
말.
처음에 모여있는 거 잊지 마시고 바닥.
네. 뱀감 확인하시고요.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터지고 나서 오른쪽. 터지고 나서 바로 오른쪽. 터지고 갈 거예요. 지금.
네요.
뱅강. 오케이.
됐어요. 버프.
팀장이에요.
네, 2초에 힐할게요.
네.
미리 준비해 두세요. 미리 기억해 두세요. 올마이티 저희 끝나고 난 다음에 대사 뜨면 다 같이 시너지 올릴 거니까 너무 산게 있지 마요.
네.
다 같이 나가야 돼요.
살릴 생각하시고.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네.
되셨죠?
마지막 안전하게 전지 켜주세요. 자기 위치 잘 확인하세요. 괜히 조금만 위로. 왼쪽으로 갈 거예요. 터지자마자 왼쪽. 지금
좀 안으로, 원 안으로.
대사 뜨면
이거 참동 때문에 하는 거예요.
탄약 까세요. 올리세요. 다 올려요.
전투 기도 전장의 노래 도원결의
올렸어요.
이 자리 찾아두고요.
나이스. 도트 다리 피하시고.
파이팅.
제발 이거 한 대만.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이거 깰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파이팅, 파이팅!
호롤 춘 할 수 있어!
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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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아, 고생하셨어요.
아, 씨.
아, 씨발!
와, 깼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막 깼다.
고생하셨습니다.
씨발, 깼다. 깼어. 아, 드디어 깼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깼어.
와, 깼다! 깼어, 깼어, 깼어.
아, 고생하셨어요.
나 이제 발 뻗고 잘 수 있어.
와, 이제 오늘 너무 편하게 잘 수.
막태의 기적이다, 이거.
야, 막내 기적 진짜. 와.
나 절대로 막태 깼는데.
와, 아,
아, 수고하셨어요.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다음 주에 파밍하죠?
우리
아유, 당연하죠.
야, 있어봐, 있어봐. 우리 완전한 전설 달아야 돼.
아, 완전 달아, 완전 달아.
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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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찍고 무기 받고 또 모여야지. 당연하지, 이거. 아, 씨.
당연하죠.
아,
<laughs> 완전한 전설 클로드 비너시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맨 아래, 맨 아래.
완전 어딨어, 어딨어.
맨 마지막, 맨 마지막. 맨 마지막. 와, 자작 캐릭터 커스터마이징하고 완전한 전설 달기.
와, 아, 진짜.
와, 씨, 깼다!
와, 아, 이번에도 설마 몇 호 모자라나 했는데, 아니, 딱 앵알이 limit 박자마자 1% 남는 거예요.
아니야,
야, 이건 된다.
이건 된다. 아, 이거 춘이랑 우리 힘냈다.
이건 된다.
춘 힘냈다. 춘 14K 뽑아.
아, 슈리다.
아, 춘.
아, 완전 어딨어? 나 지금 못 찾겠어.
완전 맨 마지막.
맨 마지막이요?
맨 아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앉았다 일어나라고요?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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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힘냈네. 이후의 의미는 <laughs> 여전히 11K인데.
뭐, 우리 어떻게 해서? <laughs>
우리 앵알, 징조 찍고.
우리 위치 조정 좀 하자.
와, 씨, 너무, 너무 좋네, 이거?
야, 됐다, 됐다.
아따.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내일 쉰다. 쉰다고. <laughs>
내일 쉰다. 쉬자. <laughs> 울지 말고. 우리 이제 파밍 공대임.
와.
아, 남들이 예쁘게 찍어주겠지? 훔쳐가야지.